삼각함수 그래프 문제죠. 삼각함수 같은 경우는 주기를 좀 빨리 찾는 게 좋습니다. 잘 보세요. 일단은 A가 양수고 B의 범위가 이렇게 생겼대요. 에프엑스 이렇게 지금 X 앞에 숫자 상수 A 있는 거 보니까 주기 어떻게 바뀌나요? 주기는 절대값 A분의 이 파이일 건데 A 양수라고 했으니까 절대값 의미 없고 그럼 바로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주기가 지금 A분의 이 파이입니다. 근데 맨 밑에 보니까 단 에이씨의 길이가, 요 에이씨의 길이가 A분의 파이래요. 정확하게 주기의 절반이죠. 그 말은 아 이렇게 해서 한 사이클일 거고 얘가 그것의 절반이겠다. 즉 이 길이가 주기의 절반인 거 빨리 파악을 해야 되고, 문제에서 어떤 조건들을 줬냐면 요 시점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이래요. 즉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죠. 그러면 이것만 표시하겠습니다. 여기 좌표가 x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 그리고 B점은 Y축 위의 점, A점은 X축 위의 점, 그리고 B와 C와 D가 일직선 위에 있고, 가장 결정적인 조건이 뭐냐면 이렇게 만들어진 삼각형 에이비디의 무게중심이 원점 O래요. 어, 무게중심이란 단어가 나왔으니까 무게중심의 정의는 세 중선의 교점이죠. 다시 말해서 지금 여기에서 얘가 무게중심이란 얘기는 요놈도 중선일 거고 요놈도 중선일 거란 얘기예요. 물론 없지만 여기에서 이렇게 그어도 중선이 되겠죠. 그러면 무게중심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어, 무게중심의 정의는 세 중선의 교점인데 무게중심의 특징 중 가장 큰 건 그 하나의 중선들 전부 다 이 대 일 내분하잖아요. 즉, 요 에이씨도 하나의 중선일 건데 이 대 일 내분할 거다. 그 말은 지금 이 길이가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죠. 그럼 이 길이는 얼마다? 일이다. 즉 이 A점의 좌표, X좌표가 일이란 얘기예요. 그래야 이 대 일 돼서 얘가 무게중심 G의 역할을 하고 있겠죠. 이해되죠? 물론 이것도 이 대 일 됩니다. 아무튼 결론은 A점의 좌표가 어떻게 된다? 일, 영이 된다. A점의 좌표가 일, 영. 그러면 지금 이 에이씨의 길이, 여기에서 말했던 에이씨의 길이가 얼마인가요? 에이씨의 길이가 얼마죠?
이분의 삼이죠. 에이씨의 길이가 이분의 삼인데 문제에서 마지막에 계속 에이씨의 길이가 a분의 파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니까 그럼 a는 얼마인가요? a는 삼분의 이 파이인 것까지 알았습니다. 이제 a가 삼분의 이 파이인 거 알았으니까 이제 우리는 b만 알아내면 되는데 잘 보세요. 아까 얘도 중선이라고 했죠. 얘도 중선이란 얘기는 중선은 정의 요 선분을 정확하게 이등분 하잖아요. 중선이. 그러면 지금 여기 D점의 X좌표를 찾아보면 D점의 X좌표를 찾아보면 정확하게 이 삼각형의 절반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도 일 대 일 돼야 돼서 D점의 X좌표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인 걸 또 알 수 있어요. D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렇게 일직선 위에 있다고 했고 얘도 중선이니까 이 길이와 이 길이 같을 거거든요. 그럼 이 B점의 Y좌표와 이 D점의 Y좌표는 또 이 길이, 이 길이 같아야 되니까 아마 부호는 반대고 절대값이 같은. 결론은 무슨 얘기냐면 B점의 X좌표 영이잖아요. 즉 B는 영, 얼마일 거고 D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이 얼마라는 애의 부호 반대 이렇게 되겠죠. 즉 여기에 영, 이 함수값과 이 함수값의 합이 영이 돼야 되니까 어때요? 에프 마이너스 일과 에프 영을 더하면 영이 돼야 돼요. 영. 왜냐하면 에프 마이너스 일 값, 즉 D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네모일 거고 에프 영 값이 네모일 거니까 둘 더하면 당연히 영 돼야겠죠. 그러죠? 그래서 이 둘을 이제 계산해 보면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제 우리가 방금 전에 a 값 알아놨으니까 적용시키겠습니다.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돼요? sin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을 건데 a가 이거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더하기 b가 되겠죠. 이거하고 더하기 더하기 에프 영은 x에 영을 넣으면 b만 남잖아요. sin b 이거 두 개 더한 것이 영이 돼야 된다. 그러면 얘 넘길게요. 그러면 sin b는 sin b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sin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 더하기 b가 되겠죠. 그런데 sin은 원점 대칭 기함수잖아요. 이 마이너스가 기어 나올 수도 있고 들어갈 수도 있어서 이 마이너스를 안으로 넣으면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럼 결론은 사인 B 값과 이 값이 같아야 된대요. 어, 그러면 사인 B 값과 이 값이 같으려면 몇 가지 상황이 생기냐면 첫 번째, 첫 번째, 순수하게 요 값과 요 값 같으면 되겠죠. B랑 삼분의 이 파이 마이너스 B가 같은 경우 있을 거고, 아니면 사인은 주기가 이 파이인 어, 주기함수니까 이 사인 값과 이 사인 값이 같으려면 이 값과 이 값이 이 파이 차이가 나면 돼요. 다시 말해서 얘랑 얘한테 이 파이를 더한 요거랑 같던지 아니면 아니면 얘가 이 파이 더 적던지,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이 파이에다가 이걸 더하던지 이런 식으로. 물론 이제 그 다음 또 이 파이 더 커지고 또 이 파이 더 작아질 수도 있는데 어차피 B의 간격이 이거밖에 안 되니까 일단 여기에서만 생각해 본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경우면 B 어떻게 되나요? 이 B는 삼분의 이 파이니까 B는 삼분의 파이 되겠죠. 범위 만족하네요. 아마 이 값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 이거라면, 이거라면 얘 넘어가면 이 비잖아요. 그럼 이 비가 이거니까 그럼 B는 이 약분시킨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 삼분의 사 파이 되나요? 지금 범위 어때요? 벗어났죠? 이거 아니란 얘기겠네요. 만약에 이거라면 얘도 마찬가지 넘어가면 이 B는 이거니까 얼른 이 약분시키면 B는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가 될 건데 이것도 저 범위를 만족 못 시키죠. 그러면 답은 B는 삼분의 파이일 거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저 삼각함수 에프엑스는 정확하게 어떻게 되냐면 사인 A값 삼분의 이 파이고 삼분의 이 파이고 방금 전에 구한 B 삼분의 파이 요거겠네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에프 삼 값은 x, 어, 이게 x 빠졌네요. 다시 여기가 x가 있어야죠. x 더하기 b 값이 삼분의 파이니까 요렇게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에프 삼 값은 x에 삼을 넣으면 삼 약분시켜서 이 파이 남겠죠. 그럼 이 파이 더하기 삼분의 파이일 건데 주기가 이 파이인 사인 입장에서는 이 파이 있으나 마나죠. 결국엔 누구예요? 그냥 사인 삼분의 파이만 하면 될 거고 사인 삼분의 파이 그럼 사인 삼분의 파이는 얼마다? 사인 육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 나온다.